대단원마무리 1번 보겠습니다. 1번 다음 중 네모 안에 들어갈 수가 가장 작은 것은? 이라고 했어. 우리 지수에서 곱하기는 뭐였어? 더하기였던 거 기억나지? 아, 3 더하기 네모가 두 개 더했을 때 6 나왔대. 그럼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뭐예요? 3이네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건 3이고요. 얘도 마찬가지야. 얘는 괄호 있으면 두 개 곱해서 8 되는 거였지? 그러면 여기 뭐 들어가면 돼? 2 들어가면 되겠다. 2, 4, 8. 그래서 얘는 2. 얘는 마찬가지야. 나누기는 뭐였어? 빼기였어. 아, 네모에서 4를 뺐더니 1이 됐대. 아니지. 1이 됐다는 게 아니죠. 1은 우리 3의 0제곱도 1이었고 4의 0제곱도 1이었고 5의 0제곱도 1이었어. 항상 지수가 0이면 1이야. 그렇다는 건 무슨 말이야? 얘는 결국은 x의 0제곱이라는 거야. 그러면 네모에서 4를 뺐더니 0 됐다는 거지? 그러면 네모는 뭐예요? 4가 되는 거네. 다음 얘도 볼게요. 얘는 6에서 나누기는 빼기잖아, 그지? 나누기 빼기야. 6에서 9 뺄 수 있어? 아니죠. 우리 작은 거에서 큰 거 어떻게 한다 했어? 이럴 때는 거꾸로 빼서 분수로 나타낸다고 했어. 그래서 9에서 거꾸로 9에서 6 빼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3. 5번 볼게요. 5번도 얘 분배 법칙 이렇게 해줘야지. x한테도 2 곱해주면 s, x의 6제곱. 얘도 곱했을 때 8 돼야 돼. 아, 그러면 2 곱하기 네모 했을 때 8 돼야 되니까 4 넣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얘는 4. 그때 가장 작은 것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예요? 답은 2번. 넘어가서 2번 볼게요. 얘네 같은 경우는 항상 밑을 작고 같게 만들어 주셔야 해요. 그러면 얘는 뭘로 맞춰주면 돼? 2로 맞춰주면 되겠지. 우리 16은 2의 몇 제곱이었어? 4제곱이었죠? 여기에 지금 4제곱이야. 그리고 얘도 32는 2의 몇 제곱이야? 5제곱이죠? 거기에 지금 몇 제곱인 거야? 3제곱. 나누기 4도 2의 제곱이네. 2의 제곱에 지금 9제곱. 그게 2의 a제곱이래. 그럼 우리 얘네 계산 한번 해볼게요. 얘네 거듭제곱 곱해주면 2의 4, 4, 16 곱하기 얘도 두 개 곱하면 2의 5, 3, 15 나누기 얘도 계산해주면 2의 2, 9, 18. 그게 뭐라는 거야? 2의 a제곱이래. 우리 곱하기는 더하기였고 나누기는 거 기억나죠? 그래서 2에 16 더하기 15 그리고 나누기는 빼기니까 빼기 18은 뭐라는 거야? 2의 a제곱이래. 얘네 계산하자. 2의 몇이에요? 두 개 더하면 31. 31에서 18 빼면 13. 이렇게 되네. 그래서 그게 2의 a제곱이래. 결국은 우리 a는 뭐라는 거야? 13이구나. 답은 5번. 넘어가서 3번 볼게요. 3번 1번부터 차근차근 하겠습니다. 얘 거듭제곱 풀게요. 얘 풀어주면 3, 5, 15. A의 15제곱 곱하기 얘도 10 요렇게 다 해주셔야겠죠? A의 10제곱 B의 2 곱하기 10은 20 나누기 2의 10제곱. <coughs> 그럼 얘 계산하면 우리 나누기는 빼기였잖아. 그럼 얘랑 얘랑 사라지겠다. 빼기니까. 그죠? 그러면 계산하면 A의 15제곱, B의 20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탈락. 25라서 틀리겠죠? 탈락. 2번도 볼게요. 얘도 분배법칙 쭉 해주면 A의 6제곱, B의 제곱 곱하기가 아니라 나누기, 나누기. 얘는 A제곱, B세제곱 곱하기 A제곱인데 제곱의 제곱이니까 4제곱, 거듭제곱 해준 거야. B제곱입니다. 얘는 계산하면 A의 6제곱, B, 이렇게 계산을 할까? 얘들아? 얘네 같은 경우는 이게 조금 더 편하겠다. 얘는 그냥 A 4제곱, A 4제곱 없애. 4제곱, 4제곱 약분하면 여기는 제곱 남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A제곱, A제곱 얘 나누기니까 얘도 사라져. 그러면 B제곱 나누기 B세제곱 곱하기 B제곱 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2에서 3 빼고 2 더하면 뭐예요? B의 1 제곱이 되네. 여기 1은 생략 가능하지? 그래서 얘는 그냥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탈락. 3번도 볼게요. 3번도 하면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이야. 마이너스 3의 세제곱 뭐예요? 마이너스 27이지? 음수인데 홀수야. 홀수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야 무조건. 그리고 x에 2, 3은 6, 6제곱 곱하기 얘도 2의 제곱은 4. 그리고 x제곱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그러면 얘네 숫자 숫자끼리 곱해주는 거죠. 곱하면 뭐야? 108 마이너스 108. 그리고 x의 8제곱 요렇게 나와요.
그러면 탈락. 4번도 볼게요. 마이너스 2x제곱 y 나누기, 얘는 거듭제곱하면 2의 제곱 4, x제곱 y제곱. 우리 나누기는 어떻게 해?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취해서 해보자. 얘는 마이너스 2x제곱 y 곱하기 뭡니까? 4x제곱 y제곱분의 1이에요. 나 약분하면 얘는 약분은 이쁜 색으로 해볼까? 약분하면 x 두 개, x 두 개 일단 사라져. 여기 y 하나, y 하나 사라져. 하나 사라지면 y만 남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여기 2, 마이너스. 그래서 뭐예요? 여기 마이너스 2y 남죠? 마이너스 2y분의 1이 되는 거야. 탈락. 마지막 볼게요. 마지막은 곱셈, 우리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마이너스 6a제곱 b 곱하기 3ab분의 1 곱하기 2ab제곱 요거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b 먼저 약분하면 b 사라지고요. 그치? 그리고 a도 a, a 사라져. 그리고 3도 3, 1은 3, 3, 2, 6 이렇게. 그럼 남는 거 뭐야? 숫자 숫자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4. 그리고 여기 b제곱 남았고 여기는 a제곱 남았네. 그러면 a제곱, b제곱 해서 마이너스 4, a제곱, b제곱 나왔죠? 그러면 답은 5번. 이렇게 차근차근 풀어주시면 됩니다. 사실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해주는 게 더 좋아. 넘어가서 4번 3의 세제곱을 a라고 할 때 9의 6제곱을 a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이 문제 많이 봤었죠? 항상 얘네 같은 경우는 밑을 항상 같게 만들어 주셔야 돼. 밑. 얘가 밑이 3이니까 얘도 밑을 3으로 만들 수 있지. 만들어 볼까? 9의 6제곱은요. 어떻게 바꿔? 9는 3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 요렇게 나타낼 수 있어. 그래서 계산하면 3에 6, 2, 12. 나 결국은 이게 뭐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나 요거 만들 거야. 3의 12제곱. 그러면 3의 세제곱이 A라고 했어, 얘들아. 근데 내가 뭐 만든다 그랬어? 12 만든다 했잖아. 12 만들려면 여기다가 뭐 해주면 돼? 4제곱 해주면 되겠다. 그래야 거듭제곱해서 3, 4, 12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4제곱 해주면 되지. 양변을 똑같이 4제곱 해주면 돼. 계산하면 3의 12제곱은 계산하면 A의 4제곱이. 결국은 A를 사용하여 나타내래. 뭐야? A 4제곱이 되는 거죠. 좀 쉽죠? 이런 건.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고요. 5번 보도록 할게요. 5번 보면 얘도 차근차근 바꿔보면 우리 거듭제곱부터 먼저 할까? 계산하면 4의 제곱 4, 4, 16 x 5, 2, 10 y 제곱 나누기 네모야. 우리 이렇게 하자. 나누기는 항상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취해주는 게 좋다고 했죠. 그럼 나 요렇게 곱하기 할게. 곱하기 네모분의 1로 바꿀 거예요. 거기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3x 제곱 y 4제곱이 뭐라는 거야? 8x 4제곱 y 세제곱이래 얘들아. 그러면 우리 계산할 수 있는 거 먼저 계산할까? 얘들 곱하면 되겠지? 곱하면 마이너스 48. 그리고 얘네 두 개 곱한 거야. 곱하기는 더하기인 거 알죠? x 10개랑 x 2개 해주면 12개. y 2개랑 y 4개 해주면 6개. 거기에 곱하기 네모를 했더니, 네모분의 1을 했더니 뭐래? 8x 4제곱 y 세제곱이래. 뭐 얘를 이렇게 해도 되는데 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어려울 것 같아서 나 이 네모분의 1 요거만 남겨두고 얘 없앨 거야. 이렇게 할게. 사실 다른 방법도 있는데 얘가 조금 더 쉬울 것 같아. 그래서 얘 없앨려면 어때? 양변에다가 똑같이 뭐 해주면 돼? 마이너스 48 x 12제곱 y 6제곱분의 1 곱해주면 약분돼서 이렇게 사라지지. 여기도 똑같아. 뭐 해주면 돼? 마이너스 48 x 4제곱, x 12개구나. x 12개 12제곱 b에 미안, y의 6제곱분의 1을 곱해주면 돼. 그러면 약분할게요. 약분하면 8, 1은 8, 8, 6에 48, 마이너스 6. X 4개 사라졌어. X 4개 사라지고 여기 X 4개 빼면 뭐야? X 8개. 여기도 Y 3개 사라졌어. 여기 Y 3개 빼주면 뭐야? Y 3개. 아, 그래서 결국은 여기 뭐 남았어? 네모분의 1은 뭡니까? 마이너스 6, x 8제곱, y 세제곱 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네모는 뭐야? 1, 1 똑같으니까 네모는 마이너스 6, x 8제곱, y 세제곱. 답 2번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넘어가서 넘어가서 다음 중 식을 바르게 전개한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어. 얘 마찬가지야. 괄호 있으면 어떻게 해? 항상 분배 법칙 해줘야겠지? 분배 법칙하면 2x제곱, 분배 법칙하면 2, 3은 탈락. 6x가 돼야 돼. 탈락. 얘도 분배 법칙하면 마이너스 4x제곱, 분배 법칙하면 플러스 2xy. 분배 법칙 또 안 됐다, 그지? 1 아니죠? 탈락. 얘도 분배 법칙하면 3xy, 분배 법칙하면 마이너스 12y제곱. 얘 맞네요. 답 3번. 얘도 할게요. 얘 계산하면 12x제곱 y, 얘도 분배 법칙하면 마이너스 8xy. 얘도 맞네. 4번 또 맞네. 얘도 계산하면 마이너스 2xy, 계산하면 마이너스 y제곱이지. 마이너스 y랑 플러스 y 계산하면 여기 마이너스 y제곱 돼야 돼. 얘도 계산하면 플러스 3y. 탈락. 답은 3번, 4번입니다. 쉽네 이거는. 넘어갈게요. 7번 보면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이라고 했어. 얘네 같은 경우는 하트 법칙 하면 되겠다. 하트 법칙. 우리 하트 법칙 기억나죠? 하트 법칙 요렇게 하트 법칙. 그리고 또 요렇게 요렇게 하트 법칙. 기억나죠? 항상 이런 꼴은 하트 법칙 하라 그랬어. 그럼 얘네 계산해주면 우리 얘랑 얘랑 먼저 해볼게. 얘랑 먼저 하면 약분하자. 2 1은 2, 2 50. 좀 지우고 해볼까? 2 1은 2, 2 50. 여기 x 하나, x 하나 사라지고. 여기 y 하나 사라졌어. Y 하나 사라지면 y 하나 남네. 그리고 또 하트 법칙 얘랑 해야 되지? 얘 지우고 다시 예쁘게 해보도록 할게요. 지우고 2 1은 2, 2, 4, 8 마이너스 4 x 하나 여기 x 하나 하면 x y y 사라집니다. 이렇게 돼요. 두 번째도 3, 1은 3, 3, 4, 12 y 하나 y 하나 사라지면 4x. 얘도 3, 1은 3, 3, 3은 9 마이너스 3 y 하나 여기 y 하나 하면 이렇게 나타내. 그럼 계산하자. 5y 마이너스 4x 얘는 4x 마이너스 3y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나 마이너스가 요렇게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 항상 괄호 쳐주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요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분배 법칙하면 5y 마이너스 4x, 분배 법칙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3y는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8x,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8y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3번.
8번 볼게요. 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이것도 많이 나와요. 색칠한 부분 구하려면 전체 이거는 어떻게 하면 돼? 우리 전체 요 직사각형에서 요 삼각형 이 빈 하얀 부분 이 삼각형들 빼주시면 되겠죠. 요 삼각형들 빼주면 돼요. 그럼 얘네 보자. 얘 1번, 얘 2번, 얘 3번이라고 두고 전체 사각형에서 1번, 2번, 3번 빼주시면 되겠죠? 그럼 우리 전체 사각형 구하자. 어떻게? 사각형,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뭐예요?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 그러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죠? 이거 이용해서 풀 거야. 직사각형 넓이 구할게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면 4, 3, 12 한 번 할게. 12, x 곱하기 y는 xy. 여기서 뭐 한다고? 빼준다고. 1번, 2번, 3번, 4. 1번, 2번, 3번에 삼각형의 넓이를 빼줄 거야. 1번부터 볼게요. 1번은 밑변 4x 곱하기 y 해주시면 되겠죠? 4x 곱하기 y. 거기다가 우리 삼각형은 2분의 1까지. 그리고 2번 볼게. 2번도 얘 알아. 높이 알아. 근데 밑변 알아? 밑변 몰라. 근데 알아. 전체 길이가 몇이래? 4x래. 얘들아, 나 이 전체 길이가 4x야. 근데 여기가 3x야. 그럼 여긴 몇이야? 아, 여기가 4x고 여기가 x면 3x가 되는 거지. 그래서 2번의 넓이 어떻게 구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요거 해주시면 돼요. 1번, 2번. 3번도 볼게요. 3번도 밑변 아는데 요 높이 몰라. 근데 높이 알아. 전체가 몇이래? 3y래. 요 전체가 3y야. 근데 요만큼이 y니까 3y에서 y 빼면 얘는 2y가 돼요. 그래서 3번의 넓이는 뭐예요? 2y 곱하기 x 곱하기 2분의 1 해주시면 돼요. 이 빈칸들 얘네 다 더해서 한 번에 빼주시면 되겠죠? 그럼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계산하면 12xy 마이너스 얘 2로 약분하죠? 2로 약분하면 2xy. 여기는 괄호가 이렇게 들어가야겠다. 그리고 얘는 계산하면 플러스 없네. 2분의 9xy. 이렇게 계산해 주고요. 얘도 마찬가지야. 얘 계산하면 2로 약분하면 플러스 뭡니까? xy가 되는 거야.
이렇게 나타내 주면 되는데 계산 실수한 거 없겠지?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할게요. 얘 계산하면 12, 이렇게 계산하자. 그냥 분배법칙 먼저 하자. 분배법칙. 분배법칙 하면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분의 9xy 플러스 마이너스 xy. 분배법칙해서 부호 다 반대로 바뀐 거야. 그럼 계산하면 먼저 쉬운 것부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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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할 수 있지. 그지? 계산하면 뭐야? 9xy 마이너스 2분의 9xy. 통분할 수 있겠죠? 통분하면 2분의 18xy 마이너스 2분의 9xy. 계산하면 답은 뭐야? 2분의 9xy. 결국 답은 2분의 9xy가 되는 겁니다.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8번 볼게요. 8번 보시면요. 9번. 9번 보면 다음 중 문장을 부등식으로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어. 1번부터 볼게. 어떤 수 x의 3배에서 어떤 수 x의 3배를 어떤 수 x의 3배에서 x의 3배한 거에다가 2를 뺀 값은 7보다 어떻대? 7보다 크거나 같대. 아, 이 값은 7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부등호 반대로 틀렸죠? 2번 볼게. 2번도 학생이 200명 중에서 남학생 수가 X명일 때 여학생 수는 100명보다 많다라고 했어. 남학생이 X래. 여기서. 그럼 여학생 어떻게 나타내? 여학생은 전체 200명에서 남학생 빼면 여학생이겠지. 근데 이 여학생 수는 100명보다 어떻대? 많아 라고 했어. 많아. 많아. 그러면 많다라고 했으니까 얘 맞죠? 틀렸구나. 틀렸구나. 이거 반대로 됐구나. 탈락이야, 탈락. 틀려. 3번도 볼게요. 3번도 보면 시속 60km의 속력으로 xkm 달리면 50분보다 적게 걸린다. 우리 거속시 했었지? 우리 마우스 거꾸로, 마우스 거꾸로 거속시. 근데 문제에서 뭐야? 50분보다 적게 걸린대. 시간이 나왔네요. 그럼 시간 지우면 뭐야? 속력분의 거리지. 그래서 속력분의 거리로 나타낼 수 있어. 속력 60분의 거리 x. 그게 50분보다 적게 걸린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시속이라는 건 시간당 속력이야. 근데 나 분으로 나와 있잖아. 그럼 이 분을 시간으로 바꿔야 돼. 시간으로 바꾸려면 얘도 뭐가 돼야 돼? 60분의 50으로 나타내 주셔야 해요. 요렇게 나타내줘. 그게 적게 걸린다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나타내야 돼.
그래서 얘도 탈락. 4번. 4번도 보면 한 개에 100g인 물건 X개를 한 개에 100인데 물건 X개 그럼 어떻게 나타내? 항상 100X. 요거를 600g 바구니에 담았대. 이거 우리 중단원에서 했다. 중단원에서 앞에 600g에 담았다. 그랬더니 전체 무게가 7kg 미만이다 라고 했는데 다 그램인데 얘도 킬로그램이네. 그램으로 바꿔주면 7000으로 바꿔주셔야겠죠? 그게 어떻대? 이거 미만이야 라고 했어. 얘 미만이야. 얘는 한번 볼게요. 얘네 보니까 문제에서 나는 이렇게 나타냈는데 얘네는 킬로그램으로 바꾼 것 같아. 킬로그램으로 바꾸려면 우리 어때? 앞으로 3칸 가주시면 되죠? 왜냐면 1kg에 몇이야? 1000g이니까. 앞으로 3칸 가면 되겠다. 3칸 가면 0.1x 플러스 0.6은 7보다 작다. 그러면 얘 맞네요. 얘 맞아요. 답 4번이겠네. 5번 볼게. X세인 형과 15세인 동생의 나이의 합은 X와 15의 나이의 합은 30세보다 많다라고 했으니까 많다. 그냥 많다라고 해주셔야겠죠? 탈락. 답 4번입니다. 넘어가서 10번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야. 요렇게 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 얘는 진짜 쉽거든? 사실 엄청 쉬워. 왜냐면 내가 그랬지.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가 바뀐다고. 그러면 얘를 조금 간단하게 먼저 나타낼게. 간단하게 나타내면 5a 플러스 3은 5b 플러스 3보다 작다. 양변에 3 뺄게요. 부등호 안 바뀌어요. 그래서 5a는 5b보다 작다. 양변에 5로 나눌게. 양수로 나누면 어때? 부등호 안 바뀐다 했어. 결론은 내가 알고 있는 건 A와 B를 비교하면 A가 더 작대. 그럼 1번 볼게. 어떤 수를 더하거나 뺐을 때는 부등호 절대 안 바뀐다 했어? 맞아요. 얘도 마찬가지야. 얘에다가 5 곱한 거야. 양수 곱하고 더하기 1 한 거니까 부등호 안 바뀌어요. 맞는 거네. 얘도 양변에 양수로 나눴어. 양수인 4로 나눴어. 안 바뀌어. 그리고 1 뺐어. 안 바뀌어. 나는 음수로 곱하거나 나눌 때만 바뀐다 했지? 근데 바뀌었네? 얘 탈락. 얘도 마찬가지야. 앞에 마이너스 2를 곱해준 거야. 음수 곱했어. 음수 곱하면 어떻게 된다고? 부등호 바뀐다고. 바뀌었네? 맞아요.
얘도 봐. 얘는 하트 법칙으로 하면 마이너스 3분의 A인 거고요. 하트 법칙으로 하면 3분의 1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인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때? 양변에 A에다가 마이너스 3으로 나눈 거야. 음수로 나눴어. 음수로 나누면 어떻게 된다고? 부등호 바뀌어야 된다고. 그지? 그럼 부등호 바뀐 거 맞아요. 답 3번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문제를 볼 때는 사실 되게 쉬운 게 뭐냐면 얘 지금 A네? A와 B는 양수네? 양수면 부등호 어때야 돼? 요래야 돼. 얘 지금 A와 B 양수지 둘 다 그대로 똑같아요. 얘도 A랑 B 비교하면 양수지 그대로 똑같아요. A랑 B 비교하면 얘도 똑같이 양수네? 똑같아야 돼. A랑 B 비교하면 마이너스로 변했어. 부호가 변했어. 바뀌었다는 건 바뀌어야 돼. 얘도 마찬가지야. 양수인데 얘가 음수로 변했어. 그러면 바뀌어야 돼. 이런 식으로 그냥 한 번에 풀어주면 조금 더 쉬워. 굳이 여기까지 안 해도. 알겠죠? 그래서 답은 3번. 11번 볼게요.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큰 자연수를 구하래. 그럼 얘 계산해야겠지. 소수는 10, 100, 1000 곱하라 그랬고 분수는 최소 공배수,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곱하라 했어. 그럼 얘가 이 분모가 없어지려면 4가 필요해. 그지? 이렇게 4를 곱해야 돼. 근데 얘는 소수니까 10을 곱해야 돼. 그러면 4와 10의 최소 공배수 곱해주면 되겠죠? 20 곱해주면 되겠네. 양변에. 양변에 20 곱하면 약분해서 5x. 20 곱하면 뭐예요? 8이 16. 20 곱하면 20x 마이너스 20 곱하면 100입니다. 그러면 x는 x끼리인데 뭐 얘를 이렇게 이항할까? 얘 이항하면 쓰자. 20x 마이너스 5x는 100 이항하면 16 플러스 100이야. 그러면 116은 계산하면 15x. 그러면 얘는 약분이 안 되네. 그러면 그냥 x는 어때요? 15분의 116이야. 우리 얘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타내주는 게 좋다고 했어? 대분수로 바꿔주는 게 좋다고 했어. 그럼 대분수로 한번 바꿔볼게요. 대분수로 바꾸면 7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 7번. 7과 15분의 105니까 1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아, 그러면 7과 15분의 11보다 어떻게 x가 작대. 작대. 그럼 이때 가장 큰 자연수는 뭐가 되는 거야? 7. 답 4번.
7. 얘보다 작은 거 찾으라 했으니까 4번. 넘어가서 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